음, 오늘은 사무실에 어, 또 오랜만에 왔습니다. 내일 어, 공연을 가기 위해서 어, 사무실에서 짐을 이제 다 실었습니다. 아, 이거는 저희 사무실 예, 어, 창고인데 아, 좀 많이 지저분합니다. 정리를 해도 또 이래 아, 짐이 또 <laughs> 널브러져 있고, 예, 저희 사무실인데, 자, 이렇게 짐을 딱 실었습니다. 예, 짐이 간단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내일 인천으로 가기 때문에 내일 아침 여섯 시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집에 가서 내일 이제 우리 어린이 친구들에게 줄 선물 포장해서 그렇게 준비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가서 또 포장하는 거 찍어드리고 내일 어떠, 어디서 공연하는지 그 정보도 동영상 편집하면서 같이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내일 어, 인천에서 공연할 때 또 우리 어린이 친구들의 면역력을 높여줄 수 있는 아, 마른 표고 버섯, 예, 또 담고 있습니다. 아, 오늘은 작은 봉투가 요거밖에 없네요. 둘, 넷, 여섯, 여덟 개 하고 큰 봉투에 예, 조금 담았습니다. 아홉 개. 이렇게 해서 내일 공연 중에 어, 우리 예쁜 어린이 친구들, 어, 아저씨를 도와하는 친구들에게 요거 표고버섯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혹시라도 인천에 공연 보러 오실 분들은 제가 중간에 여기에 딱 포스터 올려놨으니까 이걸 보시고 찾아오셔서 경상도비눗방울 보시면 관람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표고버섯도 받아가세요.